음, 졸리다. 냠냠냠. 아휴, 됐다. 정말 상쾌한 아침이군. 어디 한번 오늘이 무슨, 잠시만, 오늘 무슨 날이지? 어디 달력, 내 달력 어디 갔어? 맞아, 맞다. 우리 집 달력 원래 없었지 참. 어, 이거 언제 달았지? 부셔! 랄랄랄라. 어, 어, 경치가 아주 좋네. 어, 어, 호박이다, 호박, 호박. I love 호박. 잠시만. 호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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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 상자. 어? 잠시만. 아, 맞다. 이거 내 잭, 내, 내 잭슨이라는 친구가 준 다 있어서 정말 좋구만. 그리고 가끔도 생기고. 어디 보면 잭슨은 뭘로 놀릴까? 어, 이거? 아닌데? 이거, 이거, 이거. 일단 다 챙겨먹을 때 맞춰봐야지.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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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시만. 자고 있네? 그래, 이걸로 놀리는 거야. 아니, 너무 표정이 무뚝뚝해. 아니, 너무 이상해. 너무 침침해? 그래. 다, 걔 집에 망칠 수 있는 준 이 무기로 하지 딱 좋지. 아, 가없고 다이아 건들고 돌려볼까나. 하하하하하. 랄랄랄라. 랄랄랄라. 그냥 이걸로 할까? 이거, 이거, 이거? 아니다. 조용히 하고. 지금, 지금 문 열려있다. 아이사, 문 열려있다. 문 열려있다. 어, 뭐야, 잠, 잠꼬대인가? 어, 너무 크잖아. 오, 좋은 거 많네. 안 가져갈래. 아니야! 어! 나 죽었어! 어떡해! 안 돼! 뭐야, 얘 왜 갑옷이, 갑옷을 입고 자는 거야? 미친, 미친 거 아니야? 아, 내 템들 어떡해! <laughs> 뭐야? 뭐야? 어, 놀래라! 아, 아, 죄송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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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내가 왜 이렇게 미친듯이 해. 미안해, 잭슨아. 어! 일어나! 응. 아, 안녕? 아니, 아, 아, 벗어, 벗어. 미안해. 에잉태, 내가 놀려다 내가 당했어, 이씨. 야, 나, 야, 나 템 좀 주면 안 돼? 응, 떼들어. 넣어놨어? 응. 에잉태? 괜히 나만 이렇게 됐잖아? 에이. 야, 야, 내 머리 좀 내놔라, 임마. 아, 야, 야, 내 머리 내놔. 내 헤드뱅뱅? 이거 헤드뱅뱅? 아, 야, 그거 말고. 어, 야, 뭐야, 이거 말고. 빨리 줘.
뭐?
내 이, 니 그 머리에 쓴 거 뭐라고 하지?
투구?
맞다, 투구. 빨리 줘.
빨리. Thank you.
이거, 이거, 이거. 핵을, 핵을 가져가.
내가 있는데? 잠시만. 아, 때리지 마. 아, 어, 내 creeper 어디 갔지?
아이야. 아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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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creeper 머, 어, 머리 내놔.
몰라.
알았어. 야, 근데, 야, 야, 근데 오늘 무슨 날이었지?
갈게. 영아.
아, 맞다, 영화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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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이제 기억났다, 맞다. 오늘이 영화 보는 날이지, 참.
바보 아니야?
왜?
이거 가져가. 아, 맞다. 돈, 돈.
아, 나 돈 가지고 가야 돼.
돈 가지고 가야 돼.
갖다 놓고.
지금 나 돈 얼마게.
나는, 진짜?
묵비 사십만 원 있다, 지금 나한테? 응, 보여줄까?
나는, 어, 난, 나는 엄마 아빠가 이게, 나는, 나는 영화 볼 돈만 줘가지고.
응. 영화 보러 가자. 응?
상관없어. 어, 영화입니다. 어, 대박! 일로 와봐! 대박! 헐!
왜?
헐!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지? 됐고, 빨리 가자. 아, 나 배고프다.
뭐, 어? 사라졌다.
우리 훔쳐 먹을래?
가자.
우리 훔쳐 먹을래?
와, 제 친구가 멈춰먹어요.
<laughs> 야, 닥쳐, 닥쳐, 닥쳐!
살려주세요.
조용히 안 해, 조용히 안 해?
에!
야, 가자, 가자, 가자! 야, 야, 근데 너, 자, 자동차 너 키 챙겼어?
응. 아니. 아, 맞다. 그냥 가.
나는 이게 있다고.
차 훔쳐야지. 차 훔쳐야지.
에헤.
예. 나 부정했다, 멍이야. 어떻겠어.
에헤. 역시 이 행님의 클래스다, 이게. 날 수 있는 행님이다. 어? 왜 이렇게 렉 걸리지?
가자.
어? 다이아 세트다. 상관없어. 어차피 버려.
아, 뛰어갈래.
뛰어갈래? 나 타고 갈래.
날아갈래.
맞다, 이리, 맞다. 이거 옆으로 가야 되지, 참.
맞다. 다 왔다. 양간이다. 보인다.
그럼 나에겐 텔레포트란 게 있지. 호잇! 너가 너무 멀대!
에!
왜?
봐봐, 봐봐.
야, 너가 너무 멀대. 좀 같이, 같이 좀 가자, 좀.
예, 아니야.
왜 이렇게 렉이 걸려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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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 어, 점프.
나 그냥 날아갈래.
와, 아니야.
안녕, 나보다 빠르구나.
어? 야, 하늘에 떠 있어.
야,
가자.
야, 잭슨아, 나한테 신속 좀 뿌려주라. 아니다.
신속?
야, 뿌리지 마, 뿌리지 마.
와, 약 판다.
저 뭐지?
경찰 아저씨 약 팔아요.
아, 뭐래.
약 팔아요, 예, 경찰 아저씨.
방금
어?
뭐야, 뭐야.
<laughs>
아, 뭐야, 뭐야! 어, 뭐야, 이거.
예.
어, 내가 아까 챙겨왔는데, 다이아검. 야, 내놔라.
예? 없는데? 예.
야, 같이 가! 이 배신자!
튀기. 점프, 점프, 점프.
이런 배신자 같은 이라고. 델포! 이 자식! 빨리 가자. 응? 빨리 빨리 가자.
빨리 그냥 갈게.
응? 문 안 열려? 열려!
봐봐, 봐봐, 눌러.
어떻게 열렸다. 자, 자동문인가봐.
아, 뭐래? 이거 버튼 눌러야 되잖아, 맞잖아.
그렇구나.
아야, 왜 때려, 이씨, 미친.
가자. 아, 점프.
너 어딘 줄 알아, 여기?
아, 몰라.
나는 처음 와봐, 여기.
이, 이게 세연이 천년 넘었는데.
아, 그래?
응. 당신은 시대에 못 맞추군요.
천년이면, 기원전? 이런 미친.
예.
여기 아니었냐?
야, 와, 올라가자.
여긴가?
올라가자.
여긴가?
응? 내려가자.
뭐하냐, 너 지금?
아, 올라가자.
맞다. 내가 듣기로는 올- 올라간다는 거였어.
가자. 응?
어디 있지, 영화관이? 너 어디야? 너 친구야, 너 어디니?
야, 올라가자.
뭐, 너 어디야?
응, 여기 아니야? 와, 떨어지자. 떨어지자. 떨어지자.
야, 하지마! 야, 안 돼, 안 돼.
떨어지자.
자, 자살하면 안 돼!
떨어지자.
하지마, 미친놈아!
예!
못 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안 돼, 씨. 아, 놀리지 마, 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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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남의 방에 왜 들어온 거야?
떨어지자.
아, 자, 작작 좀 해.
내려가자. 내려가자.
야,
야.
아, 저, 그 미친, 미친.
올라가자. 올라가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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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올라가자.
너 여기 와보긴 한 거야?
아니.
너 안 와봤어?
음.
여긴 거 같은데?
음. 올라가자. 어? 이게 뭐야?
이걸 뭐야? 아, 맞다. 우리, 우리가 볼 게 공포영화니까 이쪽이 맞는 것 같다.
올라가자. 올라가자. 응? 응?
음, 여긴가 보다. 어, 찾았다.
예.
저기 저 표 두 장만 주세요. 이거 천오백 원 맞죠?
육백사십만 원 드릴게요.
아, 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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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천오백 원만 줘.
육백사십만 원. 응?
저 이제 들어가도 되죠? 아, 맞다. 나 오백 원 안 줬, 아, 죄송합니다.
얼른 먹어. 먹으라고.
흐흥, 이라고요?
아, 간다.
네. 됐다.
예.
갈게요. 안녕. 영화 봐야지. 공포영화. 너무 재밌을 거야.
점프, 점프. 아, 영화, 영화, 영화. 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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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
같이 가. 어, 무서워라.
내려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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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자.
역시 광고도 무서운 걸 하는구나. 야, 우리, 우리 제이잖아, 제이.
올라가자.
뭐하냐, 너? 어, 너 왜 가만히 있지? 내 걸린 건가? 뭐야, 놀래라.
내려가자, 내려가자, 내려가자.
여기다, 우리, 우린 제이야, 제이.
내려가자.
빨리 앉자.
올라가자, 올라가자.
야, 그만해. 사람들도 없, 어, 없구나.
올라가자.
어쨌든, 빨리 앉아.
내려가자, 내려가자, 내려가자.
야! 앉아!
점프. 응? 제이?
아, 맞다. 내가 예비용으로 활을 가져온 걸 까먹었어. 죽인다, 내가 너. 가만히 있어라, 그냥. 짜져 있어. 알았어? 야, 이 새끼가 미쳤노.
와, 영화 시작했다.
야, 가져가, 안 돼. 내가 죽이는 게 무슨, 내 인생이 무슨 공포영화야, 씨.
음.
어, 재밌었어.
그, 예, 가자. 수영하자, 수영, 수영.
그래, 가서 수영하자. 이 불, 불타는 이 날을 보내자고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.
와, 가면이다.
텔포!
가면 멋지다. 수영, 수영, 수영.
너 어딨어?
다이빙, 수영 어때?
어, 다이빙! 나 다이빙 할래, 다이빙! 나 죽을 것 같아.
수영.
<laughs> 무서워. 다이빙! 어, 나는 컸으니까 좀 더 큰 데로.
수영,
다이빙! 오, 풍덩! 오, 좋다.
와, 재밌다.
오, 역시 물가 계속 있어서 좋다니까. 어, 이것도?
아야!
아, 재미없다. 너 역시 너무 어린애 거야.
음, 재밌어.
주디! 이하! 재밌다, 정말.
어.
아, 야, 근데 우리 영화 보는 거잖아. 됐고! 나는 잭슨아, 미안해. 나 먼저 갈게. 나는 원래 이번이 나 원래 가야 되거든.
살려줘!
난 이제 슬슬 천국으로 떠나야 할 때가 온 것 같아.
나도 같이 갈래.
사실은 내가 천사거든.
지랄.
진짜야. 그러니까 난 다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난 이제 죽어야 돼.
응? 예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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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먼저 같이 가자.
예!
어, 이, 어, 이 어디지?
집이다! 와, 집, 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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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이었나?
와, 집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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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집이다.
꿈이었나 봐.
집이다. 네! 집이다.
아, 쟤 너무 시끄러. 더, 더 시끄러워지기 전에 빨리 처리해야겠어.
집이다, 집이다. 네, 네, 집. 집이다, 집이다, 집이다. 네, 네, 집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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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이다.
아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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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 미친 새끼. 일로 와, 이 또라이 새끼야.
네, 집이다. 네. 응?
호로잡생을 만나, 씨발.
나 펑 빠졌다. 아.
됐고, 이렇게.
아.